구십팔 번에 일, 삼을 지나는 직선인데 기울기를 모르지. 기울기 m이라고 할게요. 그럼 y는 m x 마 일 더하기 삼. 그럼 mx 마이너스 y 마 m 더하기 삼은 영. 얘랑 영, 영까지의 거리가 삼. 그럼 거리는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분의 영, 영 대입 절대값 마 m 플러스 삼. 얘가 삼. 아, 그럼 절대값 마이너스 m 더하기 삼이 삼 루트 m제곱 더하기 일 제곱하면 m제곱 마이너스 육 엠 더하기 구가 구 엠제곱 더하기 구 지워지고 팔 엠제곱 플러스 육 엠은 영. 그럼 사 엠제곱 더하기 삼 엠은 영이니까 인수분해하면 m 곱하기 사 엠 더하기 삼은 영. 그럼 따라서 m은 영 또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데 좌표축이랑 평행하지 않으니까 얘는 안 되겠지. m은 얘겠네. 아, 그럼 따라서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x 마 일 더하기 삼이에요. 요때 x절편이니까 y가 영일 때 x값이지. 영은 y가 영일 때 x값 사분의 삼 x 마 일 더하기 삼. 아니 아니 는 삼. 이거 넘긴 거야. 그럼 x 마 일은 사여야 되니까 따라서 x절편은 오. 그 다음 구십구 번 기역부터 k가 마 일이면 마 x 마이너스 이와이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은 영. 그러면 x 더하기 이와이 마 오는 영. 그치? 요 그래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얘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, y절편은 서로 다르죠. 그럼 평행한 거 맞네. 니은 거리 구해보면 루트 k제곱 더하기 사분의 이, 영 대입하면 이 케이 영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삼. 아, 거리가 루트 k제곱 더하기 사분의 삼이죠. 얘 최대값이니까 분모가 작을수록 커지겠지. 제일 작으려면 k가 영이면 되겠네. 그치? 그럼 최대값은 k가 영일 때 루트 사분의 삼, 이분의 삼. 니은 틀렸고. 디귿 여기 보기에 나와 있는 그래프 그려보면 x절편이 삼이고요. y절편이 일. 이렇게 되고 얘는 지금 기울 k값을 모르지. 음, k로 묶어보면 Y는 이분의 k, x 마 이 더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k 값에 관계없이 이, 이분의 삼을 지나요. 기울기는 모르고 일 사분면에서 만나지 않는데요. 요 점을 지날 때랑 요 점을 지날 때, 그치? 요 사이에 있으면 되겠지. 그치? 벌어지면 되겠지. 아, 그래프가 일, 영, 일을 지날 때랑 삼, 영을 지날 때 k 값을 구해보면 되겠지. 그러면 영, 일을 지날 때는요. 대입해보면 영, 마 이, 마 이 케이 더하기 삼은 영. 그럼 요때 k 값은 이분의 일. 어, 영, 일 지날 때는 이분의 일. 그치? 그 다음에 삼, 영을 지날 때는 삼 케이 마 영, 마 이 케이 더하기 삼은 영. 요때 k는 삼. 요때 k는 삼. 아, k는 마 삼. 요때 k는 마 삼. 그치? 그럼 일 사분면에서 만나지 않으려면 기울기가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겠지? 그치? 그럼 이분의 일보다 작고 마삼보다 크다. 다음 백 번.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요. 평행하니까 이분의 k는 이 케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랑 같아. 그치? 그러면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는 이, 마 이는 영. 아, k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또는 이인데 k가 영보다 크니까 k는 이. 그치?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y 마 이는 영이랑 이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삼은 영 사이 거리니까 여기 아무 점 일, 영까지 거리 구하면 되지? 루트 오분의 대입하면 이 플러스 삼. 정답은 루트 오. 다음 백일 번. 두 직선이랑 y는 x, y는 이엑스가 만나는 점을 A, B라고 한대요. 교점이니까 연방. 그럼 y는 x, 삼 엑스는 십이니까 x가 사. 아, 그럼 사, 사. y는 이 엑스, 사 엑스는 십이니까 요때는 x가 삼, y는 육. 그럼 사, 사, 그 다음에 원점 영, 영, 삼, 육 거리지? 그럼 여기 영, 영, 절대값 이분의 일, 이십사 마이너스 십이의 이분의 일. 정답은 육, 일 번. 다음 백이 번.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이 요 두 직선의 각의 이등분선이, 각의 이등분선이 삼 a를 지난대요. 아, 그러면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의 길이가 같겠지? 그치? 그럼 이 거리 구해볼게. 루트 오분의 삼 a 대입 절대값 삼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일이랑 요 거리 루트 오분의 대입하면 육 더하기 a 더하기 삼의 절대값이랑 같겠네. 아, 그럼 절대값 이에이 더하기 사랑 절대값 a 더하기 구랑 같아요. 그럼 첫 번째 이에이 더하기 사가 a 더하기 구면 부호가 같으면 a는 오. 두 번째 부호가 다르면 이에이 플러스 사는 마 a 더하기 구니까 삼에이는 오. 그럼 a는 삼분의 오. 아, 여기 a 마 구구나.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a 마구지? 마구. 그럼 삼에이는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요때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. 정수 a는 오.